자, 제가 오늘 여러분께 보여드릴 영상은요, 바로 어몽어스 파쿠르 모드입니다. 이게 일단 제가 소개받을 때 약간 좀 어몽어스 투인가? 왜냐면 방식이 아예 달라가지고 투가 나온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이제 추리 모드가 있고 술래잡기 모드가 있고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보스전 모드 보여드렸잖아요. 그쵸? 이번에는 폴가이즈처럼 파쿠르를 해서 일 등을 해야 되는 그런 모드예요. 일단 지금 보시면은 여기 참가자들 지금 전부 다 대기를 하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장애물이 굉장히 많고 그거를 다 뚫어서 결국 일 등 하는 사람, 그 사람한테는 제가 치킨을 <laughs> 지금 치킨을 드리기로 약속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다들 엄청나게 열심히 하실 거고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경쟁전 모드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면은 다시 시작되거든요. 근데 그럴 때마다 느려져요. 그래가지고 굉장히 신중하게 파쿠르를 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대시 버튼을 좀 잘 보셔야 되는데 대시를 쓰려면은 컨트롤을 누르면서 방향키를 누르면 됩니다. 여러분들 컨트롤 누르면서 톡, 어, 이런 식으로 방금 대시 됐지, 그치? 하나 둘 셋 훅! 어, 이런 식으로. 자, 여기서 하나 둘 셋 훅! 아, 이런 식으로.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치? 자, 오, 사, 삼, 이, 어, 부정 출발, 아, 출발! <laughs> 타가지고 여기서 어, 올라, 아, 잠깐만. <laughs> 어렵다. 야, 벌써 일 단계부터 지금 많은 사람들이 헉! 아, 잠시만. <laughs> 잠깐만. 자, 여기서 위에 올라가서 한번 쑥 들어가. 어, 뭐야? 벌써 많은 사람들이 간 것 같은데, 이거? 아, 우리만 못 갔어, 잠시만. 아, 잠깐만, 이거 뭐야 돼. 아, 나 꼴등인데, 여러분들? 아니, 이거 어떡해. 잠시만, 여기서 한 번 더 훅 올라가고요. 어, 아니, 대시를 잘 써야 되는데. 하나, 둘, 셋, 훅! 그렇지! <laughs> 자, 두 번째 라운드는 뭐냐면은,
여기서 잠깐 폴가이즈에 있는 살금살금 맵, 그 맵과 비슷하게 가짜 타일을 피해서 진짜 타일을 밟은 후 세이브 포인트까지 가면 된다.
야, 아무도 안 가는 거 봐. <laughs> 뒤로 가는 건가? 아, 여기네! 여긴가? 아, 잠깐. 아, 내가 먼저 안 가. 먼저 가세요, 빨리. <laughs> 잠시만. 아, 이 야비한 사람들. 어, 이리로 가는 건가? 아, 여기 아니고 위네. 그러면은 왼쪽 아니면 오른쪽? 왼쪽 아니면, 아, 오른쪽이다. 아, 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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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다. 자, 잠깐만. 야, 왜 나만 따라다녀? 왼쪽이야, 오른쪽, 위야, 어디야? 아, 빨리. <laughs> 아무도 용기가 없어? 이렇게 아저씨. <laughs> 위다! 나이스! <laughs> 자, 오케이, 통과했고요. 이 단계. 자, 삼 단계, 삼 단계. 와, 전기! 야, 전기! 아, 아저씨.
삼 단계 전기맵, 전기를 피하면 되는 간단한 단계. 하지만 랜덤으로 떨어져서 난이도가 있는 라운드다.
가생이로 가면 안 맞지 않을까? 그렇지, 역시 똑똑해야지. 아, 이쪽 가생이로 한번 가볼게요.
아니야.
가생이, 가생이 제발 피하고 피하고. 이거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laughs> 어디야? 아, 여기다, 여기다. 세이브, 세이브, 나이스. <laughs> 자, 그 다음에는
사 단계는 방패를 밟아 전진하기. 간단해 보이지만 페이크 방패가 많고 속도도 빨라야 앞으로 갈 수 있다.
하나, 둘, 셋, 넷. 아, 빨리 가야 되는 거구나. 그냥 무조건. 와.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알겠어. 이거 일단 무조건 빨리 가야 돼. 야, 여기 통과한 사람이 없는 것 같, 아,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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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아, 스파이더맨 이거 뭡니까 이거는?
오 단계 거미줄 통과. 타이밍에 맞게 거미줄을 넘어가야 한다. 하지만 극악의 판정이라 쉽지 않은데.
아, 이거 타잔 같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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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너무 어려운데? 하, 아, 됐어. 어, 어, 아, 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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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다. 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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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내 머리, 내 머리. 하, 아, 다 왔는데, 다 왔는데, 다 왔는데. 아니, 지금 어 갔다. 어, 다, 어, 다 가는 거야? 아, 아 보라랑 나만 남았는데 잠시만, 이거 어떻게? 아, 아까 됐는데 이거?
그렇게 십오 분을 헤매다가 이 단계를 포기했다고 한다.
잠시만, M이랑 L을 누르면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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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반칙 아니에요? 아, <laughs> 아 그게 아니라 <laughs> 여러분들, 아 그게 아니라 이 친구가 너무 조금 흔들잖아 이거. 아, 팍팍 흔들어야지. 이거 어떻게 하라고 이거 사람들 지금. 그치? 어, 오는데 와! 와! 아! <laughs> 다시 튕기는 거 본 사람 잠시만. 자, 다음은 뭐죠 이거? 안 부딪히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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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부딪히면 되네. 아, 아, easy easy. Wow. Easy. 너무 좋고요. 너무 쉬웠고. 자, 지금은 여기 헐크 손이 지금 떨어지는 것 같은데 헐크 손보다 내 머리가 더 세거든 이거? 간다.
칠 단계는 헐크손 피하기. 떨어지는 헐크손을 피해 앞으로 전진하라. 타이밍에 맞춰가야 하는 게 관건.
돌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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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머리. 그렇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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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돌머리 돌머리. <laughs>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세요. 먼저 가서 죽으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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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가세요. 먼저. 아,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어, 어, 어 뭐야? 아, 형! 형 먼저 가면 어떡해? 같이 가. 아, 여기다. <laughs> 우리 형 와가지고 어, 어, 쉬고 가야 돼. <laughs> 급하면 안 돼요. <laughs> 어, 와가지고 어 간다. 난 쉬었다 간다 이거. 뚝뚝뚝 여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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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쓰지 그치? 자, 그 다음 여기까지 와도 되고. 저 어, 너무 똑똑해 지금. 지니어스예요 지금. 오케이 똑! 짝! 나이스. 다 왔나 다 왔나 나이스. <laughs> 그 다음 뭐야?
팔 단계 아이언맨의 로켓을 피해 목적지로 가야 한다. 여러 방향의 로켓을 피해야 하는데.
Easy moving moving. 안 맞죠? 안 피하죠? 아, 피했죠? 피했죠? 어디로 가야 되죠? 야, 이건 너무 쉽네. 아, 이지. 어어 어, 어, 들어가. 아, 네, 잠시만. 이해했어. 절대 안 죽어. 이제 나 이거 죽잖아? 미사일 티비야. <laughs> 잠시만. 안 맞추? 왼쪽 와리 가리 와리 가리. 이지. 역시. <laughs> 이게 바로 그 지니어스와 신체 능력이 굉장히 좋은 쇠. 와우. 와, 한 번에 왔고. 여긴 또 뭐예요? 어, 배트맨? 이건 그냥 안 닿으면 되는 거 아니야?
구 단계 배트맨 배지 피하기. 엄청 많은 배지들을 지나쳐서 목적지로 향해야 한다.
<laughs> 아, 뭐야 이거. 자, 달리고 달리고 달려서 역시 스피드하게 와가지고 이거 밟으면 되는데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아, 밀지 마세요. 안돼. <laughs> 피타고라스 정리. 자, 탄젠트 사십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가지고 와가지고 <laughs> 사장님 사장님 안돼. <laughs> 사장님. 어, 여기야. 여기 조심해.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위로 가지 말고. 아, 위로 가면 안 돼. 위로 가면 나 나 나 왜 일로 가죠? 잠시만, 이거 뭐야? 나 꼈? 나 꼈? 아니 일로 잠깐만, 이거 뭐야? 아, 이러면 죽을 수밖에. 아, 이게 뭐야? 잠시만. 어? 뭐죠? 여기는 어디지? 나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은데? 아, 통과. <laughs> 통과 통과. 달리고 달리고. 자, 설마 마지막? 아, 승리! <laughs> 역시 일 등은 제 거였습니다, 여러분들. 와우, 너무 쉬웠죠, 그쵸? 어, 아, 아, 뭐야, 끝난 거 아니네? 어? 와가지고? 오케이! 어? 오케이, 나이스 일 등! <laughs> 승리! 야! <laughs> Yes! 역시 파쿠르의 천재 쉐쿠르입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역시 제가 제일 어린가 봐요. 제가 피지컬이 제일 좋네요. <laughs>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 삐삐삐 이거 그냥 끄고요.